망고 코가 왜 침이 있어?
한약이 막 고구마 껍질 주워 먹는 거. 먹을 때 먹어야 돼. 먹을 수 있을 때.
야호, 나 노랑.
한 박스를 그대로 놔놨는데 사료를 잘 안 먹고 자꾸 돌아다녀요.
아, 진짜 말 많네. 개인적인 얘기를 뭐 얘기해.
그래서 좀 사료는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난로 피우시는 분들 중에 일산화탄소 경보기 안 가져오신 분들은 관리실로 분리로 11시 넘었는데도 시간 모르고 또 노시.
한 바가지를 줬는지 뭐한지 그 백살적인 시간.
보자. 작은 물. 이거는 나 여기
아니요, 나는 이거 파김치하고 먹을래.
응?
니 먹어.
여기잖아, 한 개.
응, 다 우리는 파김.
크게 하면 왜 웃으면서 재채기를 해? 어? 엄마 이거는 안 잡아도 돼?
추워가지고 문을 탁 열 수가 없어. 한식도 막 좀 맛있는.
뜨겁나?
어, 뜨거워, 엄청 뜨거워. 저기 한식도 막 엄청 맛있고. 어휴, 와이파라.
뭘? 아, 어디 있어?
응, 저기 있어, 줄게.
아,
내일?
아니, 아니. 응, 그렇게 먹어, 조금씩. 한 번에 입에 다 넣지
월요일에?
원래.
말고 내가 한 입만.
날씨가 눈이 피곤하다.
가방 좀 너 가방.
어구, 어구.
밑에 보고 다녀.
좋으시네, 저분들.
얘들?
왜? 뭐라 했는데?
엄마 지금 뭐 만들어, 쟤들? 얘들? 얘들 말하는 거야?
맘 먹어라.
맞고. 쟤들.
응,
엄마 배고파.
하고 있어요.
좀 가야 돼.
기다려.
됐네.
응, 쫀득쫀득한 맛은 있다.
와, 뜨거우니까 조심해.
가요, 가요, 가요. 박수, 박수, 박수. 왜 자꾸 쳐다보? 왜?
이렇게 자꾸 완전 철딱애도 아니고 <laughs> 얼굴이.
왜?
싸네?
비싸지.
왜 비싼데? 1.5리터잖아.
비싸지?
2리터네.
삼촌이가 크게.
아, 삼촌이
말주 하세요.
에이, 그만 먹어요.
말주. 캉콩이 개웃겨요.
네가 돼지야.
아니야. 맞아, 채아가 되지. 아니야. 채아가 되지. 삼촌만 돼지야, 맞지? 응. 이렇게 많이 먹고 채아보다 배도 뚱뚱한데. 그리고 코도 내가 정형개발에 이만큼 컸어. 문 열어?
응, 응, 응.
열어? 응?
이게 다 철쭉인가 보네.
아, 그런가 보네.
봄에는 참 볼만하겠다. 여기도 길이 있네.
그렇네.
이런 군데군데 잘 해놨네.
안녕하세요.
말을 안 들어서 밥 별로 안 주고 싶다. 저거 봐.
하고.
수색이야.
언니가 두 번째.
저것도 뺀지요. 너무 많다겠네. 누가 많다겠네.
내가 깜짝 놀랐다. 엄마 처음에 싸놨는데 한
됐다, 먹고 먹어.
세 번 먹어도 되겠던데 그 양이면.
응. 앨리스. 엄마가 애기 때 본 거 좋아.
아니.
아니야. 눈치 치워줘.
따.
봐.
어.
저 그림으로 그려줘.
다 갔으면 들어가. 엄마 우와. 엄마 구워 먹어. 내 있을 때 군대 얘기하지 마라.
왜?
니 군대 얘기하면 슬프다.
왜?
한 번도 못 가봐가지고. 한 번 그때 갔는데 그때는
내 작전 가서.
광우병.
아,
응, 그래서 니 못 나왔잖아. 우리 홍천에 숙소 잡아서 갔는데 니가 못 나왔어.
그때 내 작전 갔었다. 갑자기 내가 된다 했는데 갑자기 일주일 전에 내 전방에 작전 가가지고 다 내가 못 갔지. 봐봐, 산타 지금 포장하고 있잖아.
보자. 뭐야?
오늘 여기까지 오겠나 못 오겠는데.
보자. 보자.
뭐야, 사진 나왔잖아 뉴스에. 산타 할아버지 포장하고 있는 거. 보자, 어디까지 왔나 보자.
나 그러면 산타는 어느 나라에 있어?
아, 삼촌 볼게. 산타가 무슨 나라 사람이냐고?
응, 아니 어디에 사냐?
산타 집 쳐볼게.
이름이 산타.
터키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대.
아니, 그거 말고 어느 나라에서 아니 어느 나라에 있냐고.
지금?
어.
몰라.
와, 서아 이리 와. 아, 만지지 말라잖아. 냄새 난다고.
얇은 거 어디 갔어? 저기 의자 뒤에 있나? 차고 어디 갔노?
근데 피자
올라서 누가 무엇인데
저기 뭐야 시켜 먹는 거보다 <laughs> 만드는 가격이 좀 더 든 거 같구만. 그거 밀가루 반죽을 하고 거기에 또 버섯도 넣고.
나 차 놔. 이거 놔. 망고 놔.
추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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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많다.
이렇게 말했죠.
그 상처 와, 맛있겠다. 이렇게 이거 무슨, 그래 무슨 이게 무슨 피자인데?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 좀 짜겠는데? 이거를 많이 넣어야겠다. 야채를. 아니, 더러워 죽겠네.
안 짜다, 안 짜다, 안 짜다.
막 침 발랐어 하면서 막.
그래, 침 발라 가면서 자 닦고.
그렇게 하면 햄이 익나?
있지. 얇게 하면 돼.
10개?
이렇게. 자, 이게 피자 먹어도 되는 걸까?
누구?
이거 우리 먹어도 될까? 야, 가서 저 핑크색 좀 끄고 와. 버튼. 끌 수 있지? 한 번만 눌러.
좀 이래다가 좀 담아도 되고 피트병에 물 먹은 거. 그래, 밖에다.
안 예쁜데요.
이거 익으려면 한 4시간 걸리는 거 아이가?
아니다, 이거 화력이 세니까.
안녕.
아니면 떡볶이를 그 사이 볼까?
뭐 옛날에 우리 화롯불 피우듯이 그렇게 좀 따뜻하기는 한데 그거를 지금은 특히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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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됐다.
좀 뭐 바람이.
씨.
어떤 기름?
빠지고 있는.
아까 우리 기름 안 넣었나?
머리가 아파?
아침 맞죠?
아,
가자.
어, 다 됐다.
벌써?
벌써?
어, 다 됐다. 빼야겠다.
어떻게 빼, 이거? 조심해라.
탄내 난다, 맞지?
응.
이거 딱 다 보고 있는.
탔다, 다.
음.
어떡하노?
밖에 흰방방방지.
탔어?
탔나 봐.
보자.
오, 오, 봤나 봐봐라.
탔는데, 새까만 거에서 그냥 한 80% 탔다. 85%, 90, 아, 못 먹는다, 근데.
아, 괜찮네.
음. 누가 조용필 노래 틀었네. 코골이 잔다.
엄마 뒤에 어떻게 됐죠? 탔죠?
열날 때는 저 꽂아 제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열날 때는 이불.
아니, 근데 뭐 춥다고 하니까.
어,
언니, 아파. 크로미.
그런 거 아니고.
마이 멜로디.
어, 맞지?
어.
마이멜로디가 없었다.
밥공기.
그거
밥그릇.
아니, 시리얼 그릇.
아.
그래도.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아이스크림 떠먹어주자.
응. 아이스크림. 좀 이쁘네. 할머니 저기도
저기다가 아이스크림 넣으면 되겠다.
와우. 1월 첫째 주에는 갈 수 있는 곳이 없잖아. 텐트를 다음 주에 핀다고 채아가.
그러니까 밥을 덜면 되잖아. 그 햇반에.
그럼 이거 따지 말까? 이거 봐라.
맘 같은데 좀
어, 따지 말자.
채아 참치 먹을래?
다음에.
그래, 그래 말자.
안 먹어? 맨밥,
응, 안 먹어.
채아 만져줄까? 채아 만져줄까?
응, 안 되죠.
면. 자, 누워, 누워.
약 10km 우회전하세요.